자, 탑을 찾아서 가봅시다. 어, 일단, 어, 지금, 어, 시작하기 전에 제가 그걸 했어요. 템을 다 장비를 했습니다. 아까 먹었던 거. 자, 일단, 음, 여기 이제 이번 이후 스테이지부터는 뭐 숨겨있는 아이템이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냥 편안히 몹들을 쓸어보도록 합시다. 아, 일단 좀 아쉬운 거는 제가 여기 템 정리하면서 좀 봤는데 보통 레벨들이 이십칠에서 이십팔 정도예요. 근데 일단 리아는, 어, 안타깝게도 키웠으면 좋겠는데 키우기 좀 많이 넘사벽이 됐고요. 여러분들은 한번 리안 한번 잘 키워보십시오. 뭐, 뭐 봤는데 리아는 대부분 다들 하는 말이 키우기 힘들다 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어, 반면에 뭐 다른 애는 상관없는데 어, 지금 브라이언이 다른 애들 이십칠, 이십팔, 뭐 많은 애는 삼십까지도 있는데 브라이언이 이십사예요. 그래서 이번 스테이지에서는 브라이언을 밀어주는, 네, 그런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항상 누군가를 챙겨준다는 건 손이 많이 가요. 뭐 게임에서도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은데 누군가를 챙긴다는 건, 네, 그렇게 마냥 쉬운 것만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 어, 저기 아이템 반짝이는 게 있어요. 어, 반짝이는 게 있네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무튼 누군가를 챙겨준다는 게, 음, 마냥 쉽고, 어, 그런 건 아니지만 여기 있습니다. 그 즐거, 즐거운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즐거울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어, 누군가를 챙겨줄 때는 최대한 즐거운 마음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을 그냥 뜬금없이 해보네요. 게임을, 어, 하는 게 중요한 거긴 한데요. 좋은 게임이 있고 분명한 건 레벨 십팔, 좋은 게임이 있고 나쁜 게임이 있어요. 그거는 맞는 얘긴데 좋은 게임들은 그 게임 속에서 생각을 하게 돼요. 네. 뭐 어느 정도는 좀, 예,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그만큼, 어, 게임이 부-, 분명한 건 게임이 사람 인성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특히 어렸을 때요. 게임 보통 뭐 나이, 나이가 먹어서도 게임을 하지만 보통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하는 사람들은 그게 분명히 그렇게, 어, 인성에도 분명히 도움이 된단 말이죠.
당연히 어렸을 때부터 좀 안 좋은 게임들을 많이 한다면 나쁜 게임들이 있어요. 그런 게임들을 많이 한다면 어, 분명히 도움이 되진 않을 겁니다. 인성에, 인성에 결코 좋은 영향을 끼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하지만 어, 이런, 이런 게임들이라면 제가 보기에는 정말 좋은 게임이라고 단언할 수 있네요. 하지만 단순히 하기만 하면 안 되고, 어, 게임 중에 좀 느꼈으면 좋겠어요. 네. 게임을 좀 느껴가면서 하면은, 어, 분명히 좋은, 네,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컷! 아, 되게 썰렁하게 때리네. 자, 레벨 이십오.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네, 게임을, 어, 나쁘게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흔히 말해서 이제 좀, 어, 이런 좀 협업, 협업하는 게임들을 많이 하면, 어, 좀 손이 많고 귀찮은 것도, 네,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걸 느낄 수는 있어요. 내가 조금만 고생해야지. 그러니까, 어, 물론 현실과 게임은 분명히 달라요. 그건 구분은 확실히 해야 돼요. 하지만, 어, 그건 확실히 다르, 다르고 구분해야 하지만, 뭐 중요한 거는 그거보다도 현실에서 득이 될 수 있는 거, 현실에서 이, 이득이 될 수 있는 거를 한다면, 어, 또 그것만큼 또 게임에 좋은 영향이 아닐까요? 그래서 게임 개발자들도, 어, 그런 것들도 생각, 단순 재미만 놓고 보기보다는 그런 것들도 생각해서 게임을 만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음. 그, 그 대신에 그만큼 하기 위해서는, 네, 쉽진 않겠죠. 그렇게까지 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쉬운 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요. 음. 그게 그렇게 쉬운 거였으면은 뭐, 네, 너도 나도 했겠죠. 그래서 게임 뭐 밸런싱부터 게임의 스토리 뭐 워낙, 네, 손을 봐야 할 게 많기 때문에, 음, 자, 일단 마샤의 치어링으로 제가 이렇게 녹방을 하죠. 유튜브 녹화를 해서 녹방을 하다 보니까 뭐 딱히 보시는 분들이 많, 많지도 않지만, 네, 그 보는 분들을 위해서 뭐 잔잔한 재미를 위해 뭔가 이렇게 얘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하면 좋은데, 사실 그럴 시간이 많이 없죠. 게임하기도 바빠서 제가 이렇게 게임에 대한 설명이나 이런 거 하기도 바빠가지고 그러지 않네. 요, 요런 좀 쉬어가는 스테이지에서는 뭐 그런 얘기를 좀 나누면서, 네, 하죠.
물론 게임도, 게임에도 집중해야 되겠죠. 왜냐면, 어, 게임할 때는 게임 열심히 해야죠. 게임할 때는 게임을 열심히 하고, 다른 일 할 때는 또 다른 일 열심히 하면 됩니다. 그게 진리입니다. 즐겨야죠. 그게, 그게 멋있는 것 같아요. 할 때 하는 거. 하지만 할 때 하는 게 쉬운 건 아니죠. 네. 할 때 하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좋아요. 플레임 버스트로 시원하게. 오, 백칠. 와우. 완전 세네. 일단 브라이언이 조금, 조금. 자. 오, 오, 어우, 어우. 아, 쟤는 무조건 마법 써야 되는데. 어, 일단 용이네요. 와우. 일단 뭐 마비가 걸려도, 음, 뭐 마비가 걸려도 상관은 없는데. 아, 용이 참 귀찮게 하네요. 일단 리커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음, 이 스펙터가 마법, 마법만 맞아요. 그래서 벌처로, 벌처로 여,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그 아이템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아이템 깜빡이죠? 좋아요. 이런 아이템을 잘 챙겨봅시다. 일단 오필이 여기서 땡겨서 발사. 그리고 랄프가 간다 빠세 마무리 해주고요. 레벨 삼십일. 일단은 카린이, 아, 이거, 이거 어떻게 밑에, 밑에 구를 잡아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오케이. 플레임 버스트! 구울 잡으러 갑시다. 구울 잡으러. 좋아요. 아유, 구울도 못 때리겠네, 이거. 일단은, 차. 아, 이게, 아, 아, 이게 그거군요. 이렇게 앞에 있는 애들 두 명 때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렇게 때리는 거 보니까. 아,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조금씩. 아, 그렇군요. 그랬죠. 그땐 그랬죠. 자, 일단 힐을 해주고요.
일단은 이렇게 되면 브라이언 레벨 올리는 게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네요. 자, 우와, 세 개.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나갑시다. 일단 뭐 드래곤이 드래곤이 좀 문제라면 문제니까 드래곤만 좀 조심해서 하면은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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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유혹으로 유혹! 어차피 리안이 요런 것만 써줘도 음, 나쁠 것 같진 않아서 이렇게 걸리면 대박이니까요. 이 유혹이라는 마법이 뭐 레벨이 높다고 어, 유혹이 걸리고 안 걸리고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이런 상태 이상 마법은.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네, 리안은 이런 용도로만 써도 네, 지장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여러분들의 그런 차이죠. 어, 나는 저런 왠지, 왠지 저렇게 특이한 애들은 꼭 키울 거야, 이러신 분들은 키우시면 되는 거죠. 네. 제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아, 열심히 지금 브라이언이 광랩 중이죠. 일단 실버 드래곤 이걸 어떻게 하냐면 티티가 어, 일단 벌처로 한 방 좀 때리죠. 벅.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전진하지 않고, 아, 그렇게 많이 안 다네요. 여기서 더 이상 전진하지 않습니다. 어, 여기서 더 이상 전진하는 걸 막고요. 일단 레온이 와하 빠하 이런 식으로 구십칠. 아, 아, 다행히 오필 있었네요. 오필에 한방 발사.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뒤로 좀 빠져주고요. 더 이상 전진하지 않겠습니다. 자, 마시아가 마무리 짓죠. 세이. 좋아요. 어, 왜 더 이상 전진하지 않냐면 일단 브라이언이 <laughs> 빨리 브라이언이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이죠. 어, 뭐야. 힐. 힐링. 자, 이렇게 채워주면 됐고, 지금 보니까 어, 막았어요. 야, 그 누가 마시아가 약하다고 했습니까? 일단 마시아는 여기서 한 대 때리고요.
그리고 뒤로 빠져줄게요. 저거 먹으러 가죠. 어, 일단 브라이언이, 아, 여기서 좀 레벨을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어, 구십구. 뭐 일단 여기 딱 서가지고요. 랄프의 패왕후, 흠, 하도겐! 패왕후의 장점은 미스가 절대 안 나. 아, 뭐야, 죽었네? 아, 너무 세네. 아, 뭐 어쩔 수 없죠. 일단은 어차피 여기 있는 애들 많이 잡아도 브라이언이, 음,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카린이 히트블레이드 같은 거 써주면서, 이런 거 써주면서 이제 좀, 네, 레벨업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되죠. 제가 말씀드렸죠. 게임 초반에 그 다른 애들은 저런 마법을 써가지고 경험치 채우면 된다고요? 하지만 브라이언이나 이런 애들은 어쩔 수 없이 반드시 공격을 통한 그런 레벨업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문제인 거죠. 일단 헤이를 좀 걸어주고요. Haste. 이렇게 경험치를 채울 수가 있어요. 자, 카린도 좀 내려오죠. 하나, 둘. 히트블레이드를 써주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조금 조금씩 전진하죠. 이제 제일 좀 귀찮을 것 같은 애가 먼저 와가지고 죽어줘, 죽어줘가지고 좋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오도 한번 내려주고, 아, 레벨업이 거의 다 왔는데 여기, 여긴가? 슝. 뭔가를 발견했다. 자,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죠. 머쉬룸. 머쉬룸이 뭐죠 근데? 대체? 도구에 보면 머쉬룸. 먹으면 체력이 증가하는 마법이 없어. 아, 이걸 먹으면은 체력이, 영구적인 체력이 올라가요. 음, 그렇군요. 랄프가 체력이 되게 높아요. 백팔십칠이에요, 혼자. 근데 제일 많이 싸우는 애들이 체력이 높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 레온이, 아, 이게 머쉬룸 이런, 이런 게 있었군요. 채워줍시다. 에이치피 up. 레벨 이십구. 진짜 말 그대로, 어, 체력이 올라가니까요. 머쉬룸. 레온에게 투자하죠. 그래도 주인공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여기 있는 애한테 쏠까요? 우와, 촤!
좋아요. 그 다음에 파미, 파미 여기까지 와서, 아이고 아이고, 여기 힐을 해줘야 되겠네요. 일단은 뭐 너무 순조로워가지고, 아, 카리는 그거 해야 되겠네요. 도구에 어, 뭐가 있더라? 잠시만요. 그 도구 뭐 올려주는 게 타리스만. 아, 이거 마학력. 지력을 올려주는 거는 없죠? 아, 힘의 열매. 힘의 열매라고 공격력을 올려주네요. 그러면은 마학력이니까 어, 타리스만은 마학력 올리고요. 공격력을 올려주는 게 있어요. 야, 이 공격력 올려주는 거, 음, 굉장히 공격력을 올려주니까 굉장히 좀 뭐한데. 일단, 일단은 뭐, 일단 오더 내려주고요. 일단은 그러면 공격력 올려주는 거는 다른 애가 레온과 랄프가 하나씩 각각 하나씩 먹도록 하죠. 그게 좋을 것 같죠? 간다! 워리겐! 아, 얘는 맞았는데 오필리아가 여기서 때려서, 때려가지고 맞았는데도 안 오네요. <laughs> 뭐지? 자, 도구. 어, 아니, 아니죠, 아니죠. 히트블레이드. 네, 이렇게 히트블레이드 해주고, 자, 공격력을 올려주는 걸 레온에게 랄프가 선물해주죠. 어, 그게 힘의 열매. 이걸 하면 이제 공격력이 영구적으로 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브라이언이 제이. 어, 뭐야? 오, 얘. 어, 이거 너무, 너무 무서운데? 아, 이게 십자가로 때리는군요. 십자가로. 아, 옆이 아니라 앞에 옆이 아니라 이 십자가로 때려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공격력이 나오는군요. 자기 편 때릴 때는 이렇게 많이 다는데. 아씨, 어쨌든 일단 되게 이렇게 체력 채우면 되니깐요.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 다음에 오더 내릴까요? 오더? 오더. 그리고 어, 여기 있잖아요. 얘. 얘는 또 한번 때립니다. 안 와요. 때려도. 때리면 뭐 그래도 맞으면 와야지. 그, 그 정도는 기본인데. 이십구인데 이게 될까요? 아, 나이, 나이트메어는 유혹! 유혹! 또르렁.
안 걸리네요. 아, 일단 이게 nightmare가 뭐지? 아, 잠들게 하는 거? 사실 잠, 아, 잠들게 하는 거보다 유혹이 훨씬 더, 네, 걸리면 좋죠. 우와! 죽는 거 아닌가? 안 죽네. 죽진 않았지만, 아, 진짜 너무, 너무하네. 아휴, 도망갑시다. 일단 얘는 때려도 아마 데미지가 별로 안 날 것 같은데. 이렇게, 그쵸? 얘는 마법을 써야 돼요. 이제 저런 애들은 이제, 어, 마법, 마법 쓰는 애들이 먹으면 되는 거죠. 벌처. 자, 좋아. 어, 그리고 제가 그, 어떻게 될지는 잘은 모르겠어요. 진짜 어떻게 될지 잘은 모르겠는데, 제가 그래도, 어, 토요일, 일요일은 빼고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토요일, 일요일은, 어, 저를 포함해서, 어, 집에 계시는 분들 모두 다른 일, 이런 거 보는, 게임하는 것도 좋고, 보는 것도 좋지만, 어, 다른 걸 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올리진 않고 있어요. 근데, 어, 중요한 거는, 어, 제가 십, 어, 십이 일 이후로, 십일, 월, 그러니까 십삼 일, 십삼 일부터, 어, 십삼 일에는 이제 당연히 게임 올라갔겠죠. 그때는 아마 올라갔을 거예요. 지금 이게 좀 십삼 일 이후에 올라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어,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제가 한 당분간, 한, 한 달, 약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는, 어, 아마도 이틀에 하나씩? 이틀에 하나꼴 정도로 올릴 것 같아요. 근데 확, 근데 이것도 확실한 건 아니에요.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한 달 정도는 그렇고요. 다시 또 되면은 하루에 하나씩은, 네, 올리는 쪽으로, 네, 하, 할 테니까요. 네. 계속해서 관심, 네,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또 개인적으로 사이트도 만들려고 해요. 만들려고 해요. 뭐 다른 건 아니고 사실 너무, 어, 아날로그, 아날로그에 너무 이렇게 많이 그러니까 물론 아날로그는 아니죠. 근데 너무 예, 예전에는 사실 팬 사이트, 팬페이지, 개인 사이트 되게 많았어요. 아시죠? 아실 거예요. 요즘 뭐 지금 뭐 초중고생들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굉장히 많았어요. 피씨통신 시절에부터 하셨던, 컴퓨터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예. 그래가지고 그때 아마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사이트 만드는데 관심을 갖고 막 그랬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아이티, 아이티가 뜬다 뭐다 해가지고 막 그때가 진짜 아이티 붐이었을 때거든요. 아무튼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게 시들시들해졌어요. 왜냐면은 그 직업이 사실 그렇게 쉬운 직업도 아니고, 예, 그렇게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직업도 아니었고, 그리고 사실 그렇게 또 돈도, 네, 많이 버는 것도 아니었고요. 막 그렇게 뜬다 뜬다 한 거 치고는 많이 버는 직업도 아니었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음, 그때는 어쨌든 간에 막 여러 가지 사이트가 많았어요. 게임 하나 나오면은 사람들이 와 해가지고 게임 사이트 막 만들고 팬페이지, 흔히 말하면 길드 사이트, 클랜 사이트죠. 요즘 말하면 길드 사이트도 만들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고전 게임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냥 옛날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냥 예전에, 아, 예전에 진짜 그게 짱이었는데 이러면서 그냥 그런 게 느껴지고 싶고, 그리고 또 제가 사실 어렸을 때 여러 가지 사이트를 보면서 아, 이런 거 진짜 만들고 싶은데 이랬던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좀, 어, 늦지, 늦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늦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한번 만들어 볼까? 내가, 내가 생각했었던 걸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사이트를 한번 만들고 있어요. 이제 뭐 그 사이트는 뭐 다른 건 아니고 이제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게임들이라던가 이런 것들 이제 뭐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 정도, 쉽게 말하면 다이어리 같은 거죠. 제 개인적인 생각, 게임에 대한 생각도 적고 뭐 그러면서 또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도 하면서 그렇게 하는 사이트를 만들면 어떨까? 뭐 그런 게 있어요. 뭐 또 그 게임 내 안에 뭐 여러 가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 뭐 놀만한 것들, 요즘 그런 사이트들 별로 없잖아요. 커뮤니티 사이트도 대표적인 사이트 외에는 별로 없고, 그래서 한번 그런 걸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어서오세요. 어, 샵 매번 들리네요.
아니, 왜 이런 곳에 있죠? 그건 당신이 뭔가를 사고 싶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아니, 특별히 사고 싶다고 생각한 적은 없는데요. 조용히 해. 지금 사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할 거야. 네, 네? 말해두겠지만 앞으로는 물건을 살 수 없으니까 전재산을 투입해도 상관없어. 아, 그, 그래요? 그렇군요. 음, 지금 보니까 어, 아까 거기서 샀던 거 다 샀고요. 오, 근데 여기서 홀리 플레이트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음, dragon scale과 홀리 플레이트가 나왔는데, 잠깐만요. Dragon scale, 아, 저기 마샤가 차고 있죠? 일단 레온이 있고, 랄프, 브라이언한테 홀리 플레이트를, 그리고 dragon scale이 있어요. 이거 레온, 브라이언, 마시아? 아, 근데 홀리 플레이트가 있잖아요. 어, 브라이언, 마시아. 어, 음, 홀리 플레이트 있잖아요. 어, 이거는, 아, dragon scale은 결국에는 저기 거군요. 아무튼, dragon scale을 마시아한테 주고, 어, 넘겨받으면 되겠네요. 홀리 플레이트는. 네, 네네네네. 네, 그럼 되겠죠? 어, 잠깐. 맞나? 예, 뭐 상관없, 없을 것 같아요, 뭐. 그 다음에, 유박의 팔찌가 공격력 올려주는 건데, 이거, 아, 일단은, 저기 사줘야 되겠네. 어디냐, 어디냐. 어, 누구지, 누구지? 리안, 리안. 유박의 팔찌. 아, 이렇게 하고, 일단은, 이제 딱, 딱히 살 거 없어요. 어, 엘릭서. 엘릭서. 이천 원짜리 하나당. 엘릭서 세 개. 그 다음에, 소마의 꽃. 마력 백 채워주는 거죠. 열 개 더 사요. 이게 마지막이라니까? 막 삽시다. 각성제도 좀 사주고요. 됐죠? 근데 돈이 좀 많이 남으니까 엘릭서 하나 사고요. 소마의 꽃 두 개 사가지고 칠십오 원 남겼네요. 각성제 하나 더 사서 오 원 남기죠. 오 원. 오 골드 남았습니다. 그럼 가요. 아, 잠깐만. 앞으로 어떤 괴로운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절망해서는 안 돼. 미래는 너희를 위해 있으니까. 고마워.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잘할게. 바로 그거야. 힘을 내. 고맙습니다. 이곳을 다 오르면 문제의 탑이 있을까? 날이 꽤 저물었어요. 큰일이군. 날씨가 안 좋, 안 좋아질 것 같은데? 이렇게 저녁 노을이 아름다운데? 이래봬도 산에서 꽤 오래 살았다고. 어쨌든 서둘러 가자.